저는 원래 호텔 같은 그 상류층이 다니는 곳은 잘 안 다니는데 잘 찾아보면 뭐 갖고 있는 돈이 적어도 갈 수 있는 호텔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새로 오픈한 Four Points by Sheraton 명동을 와보게 됐어요. Four Points가 뭐냐면 메리어트의 겁나게 많은 브랜드 중 하나인 사성급 호텔이에요. 우리나라엔 강남에 하나, 남산에 하나, 구로에 하나 있고 내년엔 아마 수원에도 오픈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가장 기본인 superior room이고요. 어, 크기는 일곱 평 정도 돼요. 뭐 그다지 좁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여기가 사실 바로 맞은편에 그 롯데시티 호텔이랑 겹치는 것 같긴 해요. 방 크기도 비슷하고. 근데 가격이 롯데시티랑 동일 날짜로 검색을 해보니까 한 삼만 원 정도 차이 났나? 롯데시티가 그 정도 싸고 컨디션도 약간 여기가 더 낫네요. 근데 호텔 가격은 뭐 주식처럼 항상 변동하는 거니까 절대적인 거 아니에요. 주머니가 여유 있거나 출장 와서 회사 돈으로 사 먹을 수 있는 룸서비스도 있고요. 저 같은 서민들 컵라면 먹으라고 커피보트도 있어요. 룸서비스 커피 대신 저는 이 공짜 커피를 먹어요. 이건 돈 안 받으니까. 그리고 굉장히 세련된 bathrobe가 있는데 저는 잘 안 입습니다. 옷장 근처 서랍 열어서 이 laundry 봉다리랑 종이가 있으면 여기는 돈 받고 옷을 빨아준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는 뒷간입니다. 볼일을 보는 곳이죠. 여기 amenity가 아마 포포인츠만 쓰는 자체 브랜드일 거예요. 저는 amenity 중 샴푸가 제일 중요한데 왜냐면 탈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 거 써보니 문제는 없었어요. 티비는 엘지, 삼성이 아닌 모르는 브랜드인데 화질은 괜찮았어요. 근데 티비가 넷플이 되는데 누가 넷플 되는 호텔만 또 따로 찾더라고요. 아, 이건 제 배우자 동지가 준비해준 제 생일 케이크예요. 밑에는 광어고 꼬다리는 연어로 돼 있는데 뭐 호텔 리뷰에 왜 갑자기 회가 나오냐? 그래요, 저 자랑하려고 올렸어요. 제 배우자 동지를 위하여. 그런데 이 회가 말이 안 되게 맛있더라고. 광어도 빵이 꽤 큰 것 같은데 나중에 회가 먹고 싶으면 이 케이크를 또 사야 하나? 그리고 이 포인트를 준 연어, salmon, 사몬.
음.
여기는 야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을지로의 야경을 보는 순간 생각나는 곳이 있어요. 힙지로의 랜드마크 만소루프에서 한 잔 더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새벽에 속이 쓰려서 일어났어요. 덕분에 동트는 걸 봤네요. 그리고 아침엔 호텔의 꽃, 호텔 조식, breakfast. 숙취 때문에 해장국이 먹고 싶은데 뭐 해장할 만한 게 없나 기웃거려 봅니다. 저기 길 건너에 용대리 해장국이라고 점심에 줄 서서 먹는 북어 해장국집이 있어요. 그럼 빠르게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빵, 잼, 견과류, 치즈, 과일, 시리얼 다섯 종류, 우유 두유두, 요거트 여러 종류, 방토, 샐러드, 훈제연어와 가니쉬, 한식 반찬 종류, 단호박스, 참치 야채죽, 김칫국, baked beans, 연두볶음, 볶음밥, 이건 뭔지 모르겠다. 자완무시, 아니 계란찜, 만두랑 누가 찢어놓은 시오마이, 그라탕, 소시지, 감자, 버섯, 그리고 찐계란, 프렌치 토스트, 와플, 그리고 원하는 재료를 고르면 즉석으로 만들어주는 즉석우동, 그리고 여섯 종류의 차, 커피 이렇게 있는데요. 종류가 꽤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계란찜이 맛있어요. 일식집에서 나오는 그 새우 들어간 계란찜. 숙취해소엔 김칫국, 그리고 이 즉석 우동. 이 집 면 좋은 거 쓰더라고요. 국물도 가츠오 향이 많이 나고. 그리고 호텔 조식의 하이라이트, 계란말이가 아니고 오믈렛. 오, 이 사람 오믈렛 좀 많네. 속이 안 좋은데 먹어도 맛있었고요. 베이컨도 그렇고 조식이 상당히 잘 나오네요. 밥을 먹었으니 운동하러 가야죠. 왜 기구가 많이 없냐고 하지 마세요. 이게 적당한 거예요. 투숙객이 호텔 와서 뭐 중량 치고 뭐 못 만들어 나간 것도 아니고 딱 필요한 것만 갖추고 있습니다. 운동 끝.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스팀 다리미를 쓸 수 있는 코인 laundry도 있고요. 저는 방으로 돌아왔는데 체크아웃 하기 전에 호텔 예약하는 어플 좀 몇 개 추천해 드릴게요.
먼저 아고다인데 원래 저는 이걸 많이 썼었어요. 이게 보기도 편하고 검색 결과도 많이 나오고. 근데 이 맨 앞에 보이는 가격이 세전 금액이라 실제로 결제되는 금액은 두 번째에 나오니까 잘 봐야 돼요. 그러다 지금 주로 쓰는 거는
你講我就信啊！
이 겁나 귀여운 곰인형을 줘서 여기로 예약합니다 가 아니고, 여기 호텔에서 결제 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호텔에 직접 예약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결정적으로 다른 곳과 다른 개념이고요. 그리고 저는 선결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호텔에 가서 직접 결제를 해도 돼요. 그리고 시크릿 특가라고 뜨는 특가도 있는데 이게 좀 쏠쏠합니다. 그래서 이걸 쓰게 됐어요. 그리고 어느 사이트를 가도 뭐 요금이 뭐 비슷하거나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쓸데없이 힘 빼지 마시고 그냥 호텔에서 결제를 쓰세요. 이 더빙을 새벽 네 시에 하다 보니 졸려서 막 횡설수설하게 되네요. 왠지 자고 일어나서 이거 보면 내가 뭐라 떠든 거지 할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나가면 앞에 보이는 게 을지로 삼가역입니다. 뭐 결론은 힙지로에서 십만 원 정도의 꽤 괜찮은 호텔에서 잘 수 있다. 끝! 도움이 되었으면 이거 누르세요. 이거, 이거.